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되 우매자의 마음은 혼인집에 있느니라. 전도서 칠 장입니다. 여기서 전도자는 지혜가 얼마나 중요하고 귀한 것인지 설명합니다. 그럼 칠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먼저 읽고 정리해 볼게요. 전도서 칠 장 일 절. 아름다운 이름이 보배로운 기름보다 낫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나으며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결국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자는 이것을 그의 마음에 둘지어다. 슬픔이 웃음보다 나음은 얼굴의 근심함으로 마음이 좋게 됨이니라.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되 우매자의 마음은 혼인집에 있느니라. 전도자의 글이 얼마나 깊고 넓고 풍성한지 읽으면서 계속 감탄하게 됩니다. 슬픔이 웃음보다 낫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처음에는 이게 무슨 소린가 의아했었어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 앞에 가는 그날이 믿는 자에겐 기쁨의 날이고 애통하는 자에게 복이 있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슬퍼하고 애통하고 회개하면 우리에게 구원의 문이 열리기 때문에 전도자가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주시지 않았나 생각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각자 해석이 있으시겠죠? 자, 그럼 전도서 칠 장 오 절부터 십 절까지 더 읽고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전도서 칠 장 오 절. 사람이 지혜자의 책망을 듣는 것이 우매자의 노래를 듣는 것보다 나으니라. 우매자의 웃음소리는 손 밑에서 가시나무에 타는 소리 같으니 이것도 헛되니라. 탐욕이 지혜자를 우매하게 하고 뇌물이 사람의 명철을 망하게 하느니라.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고 참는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나으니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지 말라. 노는 우매자의 품에 머무름이니라. 옛날이 오늘보다 나은 것이 어찌미냐 하지 말라. 이렇게 묻는 것이 지혜가 아니니라. 자, 여기서 전도자는 우매한 자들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우매한 자들과 함께하는 것이 얼마나 헛되며 또한 그것이 지혜자를 멸망의 길로 인도한다는 것, 참지 못하는 교만한 마음이 어리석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자, 그럼 전도서 칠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읽고 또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 전도서 칠 장 십일 절. 지혜는 유산같이 아름답고 햇빛을 보는 자에게 유익하도다. 지혜는 보호하는 것이 되고 돈도 보호하는 것이 되나 지식이 더욱 아름다움은 지혜는 지혜 얻은 자의 생명을 보존함이니라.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이 굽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생각하라. 하나님이 이 두 가지를 병행하게 하사 사람으로 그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지혜가 유산보다도 좋은 이유는 지혜가 사람을 살리기 때문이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알 수 없다. 그러므로 좋은 때에는 기뻐하고 어려운 때에는 되돌아보아라. 즉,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지혜를 말씀하신 것 같아요. 칠 장은 내용이 좀 기니까 읽는데 속도를 좀 <laughs> 내겠습니다. 계속해서 전도서 칠 장 십오 절부터 십팔 절까지 읽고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전도서 칠 장 십오 절. 내가 내 헛된 날에 이 모든 일을 본즉 자기의 의로운 중에서 멸망하는 의인이 있고 자기의 악행 중에서 장수하는 악인이 있으니 지나치게 의인이 되지 말며 지나치게 지혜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스스로 패망케 하겠느냐. 지나치게 악인이 되지 말며 우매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기한 전에 죽으려느냐. 너는 이것을 잡으며 저것을 놓지 마는 것이 좋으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이 모든 일에서 벗어날 것임이니라. 이 글을 읽으면서 저는 어, 그럼 적당히 타협하며 살라는 말씀인가 하고 생각했었어요. 그런데 자세히 살펴보니까 지나치게라는 단어를 잘 이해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과유불급이라고 너무 지나치면 모자란 것과 같다는 얘긴데요. 하나님을 나의 중심으로 삼고 그 앞에 내가 겸손해야만 의로움과 지혜도 적절하게 잘 사용할 수 있다. 이런 의미로 저는 해석하게 됐습니다. 자, 그럼 전도서 칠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계속 읽어볼게요. 전도서 칠 장 십구 절 읽습니다. 지혜가 지혜자로 성읍 가운데 열 권력자보다 능력이 있게 하느니라. 선을 행하고 죄를 범치 아니하는 의인은 세상에 아주 없느니라. 무릇 사람의 말을 들으려고 마음을 두지 말라. 염려컨대 네 종이 너를 저주하는 것을 들으리라. 너도 가끔 사람을 저주한 것을 네 마음이 아느니라.
세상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이런 말씀입니다. 아무리 의롭게 살려고 해도 실수하고 마는 우리인데 그런 우리가 누구에게 잘했느니 못했느니 하고 따지는 게 무슨 소용이 있으랴 하는 말씀이죠. 네, 그렇습니다. 전도서 칠 장의 마지막입니다. 이십삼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마지막 읽겠습니다. 내가 이 모든 것을 지혜로 시험하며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지혜자가 되리라 하였으나 지혜가 나를 멀리 하였도다. 무릇 된 것이 멀고 깊고 깊도다. 누가 능히 통달하랴. 내가 돌이켜 전심으로 지혜와 명철을 살피고 연구하여 악한 것이 어리석은 것이요 어리석은 것이 미친 것인 줄을 알고자 하였더니 내가 깨달은 즉 마음이 올무와 그물 같고 손이 포승 같은 여인은 사망보다 독한 자라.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는 저를 피하려니와 죄인은 저에게 잡히리로다. 전도자가 가로되 내가 낱낱이 살펴 그 이치를 연구하여 이것을 깨달았노라. 내 마음에 찾아도 아직 얻지 못한 것이 이것이라. 일천 남자 중에서 하나를 얻었거니와 일천 여인 중에서는 하나도 얻지 못하였느니라. 내가 깨달은 것이 이것이라. 곧 하나님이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은 많은 꾀를 낸 것이니라. 아멘. 네, 이 칠 장에서 여자, 여인 이런 단어가 나오는데 먼저 알려드릴 것은 이 여자, 여인이라고 나오는 단어는 어리석음을 의인화시켰다고 생각하시면 좀 더 이해하기 쉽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이십삼 절에서 전도자가 내가 지혜 있는 사람이 되겠다고 결심해 보았지만 지혜가 나를 멀리하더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뭘 좀 해보겠다고 할 때 더 안 되는 거 알죠? 솔로몬도 그걸 느꼈나 봐요. 아담과 하와가 그랬잖아요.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워서 선악과를 따먹었지만 결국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됐죠. 그래서 이십구 절에서 전도자가 깨달은 것이 하나님은 우리 사람을 정직하게 만드셨지만 우리가 우리 자신을 복잡하게 만들어 버렸다 라고 한 거 아닐까 싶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방법이 아주 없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십육 절에서 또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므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는 이 어리석음을 피할 수 있다. 네, 저도 늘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사람으로 살고 싶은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칠 장 마감하고요. 전도서 팔 장에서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